님 어서오세요. 자, 구십구 번 방 자유시장. 근데 이게 세 명 정도만 들어오면 이제 짜르륵 들어와요. 크아는 세 명 이상, 네 명 이상인 방은 그거 어제 엄청 들어온다, 이제. 아니네? 자유시장 원래 이렇게, 자유시장 되게 많아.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장사하러 들어오시거든요. 나도 여기 장사 좀 해야지. 트리플 올로 이천삼. 들어온다, 들어온다. 정보. 전, 이 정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파선 삽니다. 어, 파선? 확인 좀 해보자. 없네. <coughs> 아, 감기 진짜 근데. 박스, 박스말 팝니다. 박스말 팝니다. 박스말 팝니다. 박스말. 박스말 팝니다. 야, 이거 겨울, 이제 겨울이고 하는데 여러분, 트리 모자 이거 안 팔리나요? 비싸졌을 것 같은데. 화려한 트리. 여기에 슈퍼 운이 끼고, 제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여기에 이제, <laughs> 겨울 배경이 없네. 여기에 이제 춤추는 캐피 끼고, 생지 탈출 끼면은 와우. 개쓰레기다. 약간 생지 이거 보면은 그거, 그 영, 그 만화 영화 중에 애니메이션 중에 그 라따뚜이 하시는 분. <laughs> 그거 같아. 추천이 오백 드림. 야, 추천이 오백. 야, 뭐야. 야, 뭐야. 사칭놈 저 자식 뭐야. 희귀템을 갖고 있네? 트리모. 아무튼 배경 다시 보여달라고요? <coughs> 근데 배경 종류 많이 있어요. 저 사람 사기쳤대, 이 아이디로? 근데 이거에 낚인 사람이 있어. 제 이거에 낚이면은, 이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저건 티가 많이 나거든요. 저거에, 저거에까지 낚인다. 그거는 제가 이제, 어, 근데 얘, 얘, 뭐야, 예배셋 있다, 예배셋. 오, 나이스. 오케이, 비싼 아이템. 거기에 바니 친구들. 거기에, <coughs> 거기에 레이스, 레이스 퀼트. 거기에, 봄바람. 거기에 키세스 머리. 오, 이뻐졌어.
키세스머니는 얼마, 요즘 얼마 정도 하나요? 저분 그때 한톨님이라고 해서 꼬깔 빌려달라는, 아, 사기꾼 새끼네요. 강퇴할게요. 템 빌려달라고 한 사기꾼 놈이네. 희귀 배경 삼. 오케이, 이분한테 배경 팔러 갑니다. 자유시장은 어차피 언제든 만들어도 저기, 뭐야, 왜 거절해. 안 팔어. 거절, 거절하면 안 팔 거야. <coughs> 키세스멀 사시는 분. 여기 나람님이, 그 나람님이신가? 방금 마름모 배경 뭘까요? 마름모 배경이요? 그런 배경이 있어? 아, 이거, 이거 말하시는 건가? 아, 나람님이 나람님이구나. 나람님 아이디 이쁘시네. 아, 이 새끼 들어오지 마라. 아, 근데 뭐, <coughs> 뭔가, 자유시장은 뭔가 없다. 자유시장으로 템 파는, 왜 이렇게 조용하지? 원래 되게 시끄러운 곳인데, 자유시장. 말렙 배경 쓴 이거, 말렙 배경 이거예요. 원래 자유시장 각자 말만 하면서 시끄러운 곳인데 조용해. <laughs> 어, 배경, 배경하고 캐릭터 개 귀엽네. <laughs> 근데 진짜 귀엽다, 이거. 야, 이거 얼마야, 시세. 나 이거 사야겠다. 도배가 원래 도배가 많으면서 막 그런데. 이모션 도배. 이, 저도 이모션, 이모션으로 장사, 이모션으로 장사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잠깐만, 잠깐만. 그냥, 그냥, 자유시장 내가 들어가야겠다. 자유시장 찾아 들어갑니다. 자시. 어, 여기 있다. 방송, <laughs> 방송 보고 만드신 것 같네. 스쿠터 베스 진짜 졸긴데? 저기에다 스쿠터까지 끼고 있으니까. 같이 끼니까? 저 영 점 일이 얼마 안 비싸네. 사야겠다. 다시 들어가야겠다. 키세스멀 삼천. 야, 전재산 이 새끼, 아, 이 새끼라고 하면, 이, 이, 아이, 산 건가? 이 새끼 원래 들쏘아야 저거? 전재산 들쏘냐? 근데 뻔뻔하게 무슨 인사를 해, 이 새끼야. 바로 뮤트 때립니다. 갚았어? 뒤통수 치고 나간 놈. 미, 그렇게 믿어줬는데 제 뒤통수를 친 놈이에요, 저놈. 포스 들쏘. 아시는 분들은 알 거야. 유튜브에 영상 있거든요. <coughs> 아, 온천 뽑아주지. 아니, 근데 온천아, 제발 그만하고 그 시간에 일을 해. 그러면 진짜 너 부자 됐어. 어그로 끌 시간에 일했으면. 대기방 입장. 대기방 입장 이렇게 누르면은 자, 자시로 많이 가지거든. 사람 많은 곳으로 가져가지고 거의 자시로, 어, 이, 이런 데가 거의 자시야, 그냥. 초보자 그냥 적혀있어도 자시라고 보면 됩니다, 그냥. 후, 늑대세. 한도 여기 배경 다 보여달라고? 오래 걸리는데? <coughs> 자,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 지금 한번 들소랑 한번 대화해볼까요, 여러분? 무슨 말을 하는지? 그래. <coughs> 얘기해봐. 루찌 일억에 삼천 원이에요. 뭘요? <laughs> 왜, 그 외교환, 외교환 걸었어. 사준다. 아, 키세스만 산다고? 사기꾼한테는 팔기 싫은데. 형은 잊어. 이 뒤통수, 뒤통수 치고 간 새끼야. 저는 여러분, 제 뒤통수 치는 사람은 절대로, 다, 앞으로는 덜, 절대로 안 믿습니다. 저거 뒤통수 엄청 많이 맞아봤어요. 그래서 저는 의심이 많아요, 게임하면. 방송 보시면 알 거야. 의심 개 많아요. 일단 이거 팔게요. 산다니까. 거래는 거래니까. <coughs> 아, 우리 호야님 팬클럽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들소 저 크로스 갔다 그랬는데 크로스도 째고 나갔다던데. <laughs> 길들을 봐야 째고 나가. 꿀법에서 얼마에? 꿀법에서시요? 꿀법 이거 백 원밖에 없는데? 영 점 삼이나 해요? 비싸네. 근데 리뷰할 풍선 여기 좀 있네, 여러분. 그트풍, 비탕풍은 했고, 볼링스타풍 했고, 대왕문어풍 했, 라킹풍. 어, 누가 라킹풍 해달라고 하셨는데, 댓글에. 어, 그트풍 사, 무통? 얼마에 사는지 한번 물어볼까? 얼마에 사, 그트풍 얼마에 사시나요? 유튜브 보다가 처음 오셔서 호야님, 어, 반갑습니다. 제시 부탁드려요. 야, 그트풍 얼마야? <clears throat> 무통으로 구매 중이고요.
오천 원에 팔겠습니다. 오천 원에 팔겠습니다. 영 점 사야? 아, 그래? 이분이, <coughs> 이분이 그럼 천 원 흥정하시겠지. 그러면 사천 원에 팔고, 안 사, 안 사시면 그냥 말고. 에이, 장사꾼도 영 점 사에 팔던데. 수고요. 이런 말 하면 안 팔지. 그럼 더 싸게 산다는 거잖아, 여러분. 시세가 영 점 사인데. 저도 장사꾼입니다. 장사하는 사람이 장사꾼이지. 뭐, 사람, 뭐, 장사꾼이 별거 있나? <laughs> 장사하는, 장사를 하면 그냥 꾼이 되는 거죠. 그쵸, 여러분? <laughs> 그리고 나도 장사꾼이야. 내가 장사 거래량 저 엄청 많이 걸려? 내가 하루에 거래를 몇 건이나 하는데. 야, 키세스몰 팔았지. 이제 박스맨, 박스맨 모자 이천 원, 이천만 원에 팔아야겠다. 근데 템 파시는 분들은, 크아 템 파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원래. 원래 거의 다 이렇게, 아, 근데, <laughs> 후 보고서에 사시는 분 방이야. 근데 거의 다 이렇게 해. 그냥 바로 가기 누르면은 사람이 많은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장사하는 거야. 돌아다니면서. 템 팔 때. 이러다가 교환 오면은 파는 거고, 사... 와, 스타트리다. 스타트리 맞지? 어, 맞네. 아, 여기, 이런 데는 안 돼요. 저, 사람 많이 없는 방은 장사하시는, 바, 아까 그분 아니야? 몰릴 겁니다, 이제. 한 네 명, 세 명 들어오면 이제 몰려요. 추운 날은 셔틀들이 죽을 각오로 매점 러시에서 사오는 불고기 최고인데. 본인 얘기인가요, 혹시? 일억이면 삼천 원. <coughs> 아, 의자 소리, 의자도 바꿔야 되는데. 아, 근데 뭐, 자, 그만해야겠다, 근데. 어, 이거 아까 내가 만들어 놓은 자유시장 아니야? 아직도 운영되고 있는데요? 운영비 받겠습니다. 자유시장 사장님입니다. 백씩 거둘게요. <laughs> 저 관종 모임. 저 관종 뭐야? 천차 어딨어? 어디서, 이 뭐야, 생긴 것도 멍청한 게 생겨가지고. 백 주세요.
네, 어. 괜찮습니다. 진짜 주면 안 돼. 장난입니다. 진짜 주면은 유튜브 댓글 이 새끼 인성 보소. 그냥 장난도 장난, 누가 봐도 장난인데 장난으로 아, 못 받, 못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더라고. 이 새끼 인성 보소 하면서 십선비 형님들이 있어요. <laughs> 조심해야 돼요. 장난, 장난 조심히 쳐야 돼. 어, 제가 프로 불편너도 있어요. 근데 인성, 야, 근데 인성, 인성 거리는 새끼들 특징이 인성이 더러워요. 진짜로. 인성, 뭐, 밥한톨, 밥한톨님 인성 보소, 이런 식으로 절대 얘기 안 해요. 밥한톨, 이, 이, 이 쓰레기 새끼 인성 보소. 욕을 더해, 나보다. 고운 말로 절대로 안 합니다. 욕이 일단 섞여 있어. 좋은 말로 뭐, 한톨님 인성이, 뭐, 한톨님 뭐가 불편하네요. 그런 말 하는 사람 없습니다. 진짜로. 욕, 일단 욕이 기본이야. 일단 근데 여러분 녹화 종료할게요. 여기서. 더 이상 할 거 없, 없을 것 같기 때문에 한 개만 더 들어가 볼까? 근데 박스 메모리 안 팔리냐? 이쁜데 이거. 얼마나 이쁘게 생겼어. 이거만 딱 팔고 싶은데 강매해봐야겠다 한번. 인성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한테 강매해. 이분한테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샤틀님. 와, 님, 님 캐릭에서 진짜 박스, 박스만 끼면 개간지. 사실래요? 싸게 드릴게요. 아니요. 안 사시네. 박스맨 한 시간 동안 했는데 안 팔렸어? 시세가 얼만데? 와, 안녕하세요. 캐릭이 너무, 이- 너무 이쁘시네요. 근데 모자가 약간 아쉬운데, 모, 모자가 약간 아쉬, 어, 저도요? 사실래요? 박스맨? 싸게 드릴게요.
얼마예요? 어? 이거 시세가 영 점 일인데 삼천 정도. 싸게, 싸게 드립니다. <coughs> 이천. 되팔아도 게이득. <laughs> 시세가 영 점 일이야, 근데 진짜로. 비인기라서 그렇지. <coughs> 님, 머, 님 머리에 끼면 게이득. 먼저 껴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먼저 드릴게요. 한번 껴보, 껴보시고 결정하세요. 째시진 않을 것 같아요. 경매 전문. 템규 하실래요? 오케이, 한번 보죠. <coughs> 아, 우리 소주병 이백 원님 한토에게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쁜데, 이거 박스 매물. 새해 카운트다운? 이거 얼마예요? 그거랑 시세는 가, 가진 건데, 같은 건데요? 라고 하시는 거겠지? <coughs> 소주병 이백, 아, 감기 걸려서 죄송합니다, 기침. 이거, 잡템같이 생겼는데? 비싼가요? 오케이, 고! 아! 아니, 생각을 이 양반 왜 올려놓고 해. 미리 생각을 하고 올려야지. 아, 이분 진짜, 씨. 님, 제가 이거 드릴게요. 돈 좀 올려보세요. 돈, 템이 안 올라가네요. <clears throat> 풀로, 풀로지라서. 아, 우리 푹잔 이 더하기 바비오미 감사합니다. 루지 만원 올려보세요. 아니, 루지 만원 올리는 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일단 올려주세요. 템 드립니다.
<laughs> 아, 소주병님 별풍선 두 개 또 감사합니다. 아, 시끄러워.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니, 이분 근데 왜 안 올리시지? 되게 신중하신 분이네. <laughs> 제발, 만 원 좀 올려주세요. 손해보는 거 없잖아요. 아, 왜 안 올리는 거야? 어, 올리셨네. 어, 뭐야. 바꾸시려고 올리신 건가? 생각하셨나요? 보고요. 아, 갖고 있어, 씨. 야, 이거 엄청 비싼 건데, 이 사람 씨알 뭐, 존나 씨알 뭐. 그러면, 다른 거. 저거 시세 저거 개 비싼 건데. 한 번만, 한 번만 더 봐주세요. 제발요. 마지막. 생각 좀 해볼게요. 히히. 새 카운트 템교, 템교 보고. 똑같이 복사할 거야. 얼마나 열받는지. 저게 뭐예요? 잘 몰라서. 멍치지 마! 그럼 안 바, 그럼 안 바꾸신다는 건가요? 바로 취소 누르고 템 올릴 거면서? 그럼 나가볼게요. 오, 뭐야, 이분. 진짠가? 수고하세요. 이분 진짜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니, 키트를 모를 수가 있나? 와, 이분 뭐야, 심리 고수야? 아니면 뭐야. 나가보겠습니다. 오, 이분 뭐야, 진짜다. 진짜 모르셨나 보다. 근데 손오공 얼굴 모를 때 그거 느꼈어. <coughs> 손오공 모자 이거 되게 비싼 거예요, 여러분. 한, 이거 저거보다 한 열 배 가까이 비쌀걸? 저거 죄송요 했을 때 느꼈습니다. 근데 진짜 근데 슈베, 슈버 운이는 뭘 껴도 이쁘긴 하다. 캐릭터 자, 자체가 이쁘네. 의자 소리 거의 귀신, 귀신의 집 소리. 자, 일단 여러분 녹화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러면.